네, 호세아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신 후에 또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호세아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자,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징계하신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들을 들로 어, 데리고 가서 타이르고 위로의 말을 하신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신 다음에, 다음에 이 들판에 데려가는 것은, 그 들판은 아무것도 없죠. 예, 광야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그 상황, 그 상황에서, 이 소망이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회복의 은혜를 베푸실 것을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희망과 축복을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을 광야로 이끄시죠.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근데 광야 사십 년 동안 광야는 정말 소망이 없는 것이죠. 어, 농사를 할 수도 없고 목축을 할 수도 없고, 어, 물도 없고, 어, 덥고 거친 땅이니까 어, 물을 구하기도 힘들고, 이런 데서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먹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자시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으니까 하나님께는 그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 일도 아니에요. 우리는 그게 엄청난 기적이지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것 자체가 기적인데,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기적들이 우리는 와 대단하다 그러지만 창세기 때부터 보면 천지를 창조한 게 기적인데 성경에 나오는 기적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그 기적을 생각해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자꾸 이렇게 좁은 시각으로 성경을 보면서 아 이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이 성경의 기적에 믿을 수 있냐 없느냐, 어? 무슨 오병이어로 어? 수천 명을 먹이느냐, 무슨 예수님이 물 위를 걷느냐, 뭐 이런 얘기부터 하고 그러죠. 그래서 광야에서 어떻게 만나가 내려오냐, 홍해를 어떻게 가르냐, 그렇게 이제 비판하는 사람들, 안 믿는 사람들은 당연한 거예요, 그게. 그런데 믿는다고 하면서도 어떤 신학자들에게, 자유주의 신학자, 인본주의 신학자들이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도 하나님 믿는다고 그러면서 이걸 따지고 그래요. 어, 그러면 창세기부터 안 믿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예, 그러니까 어, 그러면 그거를 못 믿으면서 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어떻게 믿죠, 그거를? 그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요즘 그 뭐야 그 기독교 방송도, 기독교 방송국이 여러 개가 있는데 거기에서 어떤 신학자들이 그런 식으로 막 따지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논리적으로 따지니까 아, 그런가 보다, 아, 맞는 것 같아, 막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이제 하나님을 근본적으로 믿는, 믿지 않는 사람이죠. 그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성경의 하나님이 아니고 어, 그냥 초자연적, 초능력자 뭐 이런 식으로 믿는, 어, 그는 성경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거는 진짜 하나, 성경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성경 하나님을 믿으면 창세기부터 믿어야 되는데, 예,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하나님께서 이 전능자시잖아요. 그래서 광야 사막에서 사십 년 동안 먹여주셨어요. 예, 이렇게 지금 절망 상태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외국의 포로로 끌려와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절망 상태. 그렇지만 이제 회개하고 하나님을 바르게 믿으면 이제 그 기적을 행해 주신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푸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들판 이 광야에서도 포도원을 주시고 죽음의 아골 골짜기에서도 소망의 문을 열어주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 하나님이 징계하는 것은 그 징계의 목적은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회개하고 구원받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축복을 주시게 합니다. 어, 그래서 축복을 주시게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징계를 받더라도 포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는구나. 이제 나는 하나님하고는 끝장이 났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사탄이 주는 생각이고, 아, 내가 인생에 어려움을 겪을 때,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어려움을 겪을 때는, 아, 하나님이 음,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의인으로 만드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시려는 것 같구나. 그렇게 이제 받아들이고 감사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원의 날의 축복을 얘기합니다. 첫째로 이제 부부관계로 회복되는 거예요. 호세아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여호와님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자, 그날, 그날은 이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주는 구원의 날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외국에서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했는데 그 포로 생활을 끝나게 하시는 날이에요. 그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시는 이제 구원의 날입니다. 자, 이 구원의 날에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남편으로 부르게 하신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바알이라 부르지 않게 하신다. 그리고 바알들의 이름을 완전히 제거해서 그 이름을 기억해서 부를 일이 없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는 날, 그러니까 하나님을 남편으로 부르게 하신다. 그러니까 호세아의 특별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관계를 보통 다른 성경에서는 어떻게 해요? 예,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설명을 하는데 호세아에서는 남편과 아내, 그러니까 부부 관계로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하나님하고 진짜 부부가 된다는 게 아니고 그렇게 사랑하는 관계로 회복을 시켜주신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고 사랑의 관계로, 그래서 이렇게 회복을 시켜줄 것을 뜻하는데, 요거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요, 천국 혼인잔치도 그래요. 천국 혼인잔치. 그래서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이렇게 교회를 신부로 표현하죠. 그래서 이 신부로 표현해요. 그래서 이런 특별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 죄짓기 전에 사랑했을 때처럼 이렇게 사랑하는 관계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알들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를 일도 없게 하신다. 그래서 뭐냐면 어, 이것은 이제 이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가는 일차적 그 이것은 이제 다중예언이라고 해요. 다중예언, 뭐 이중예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예언은 이스라엘 땅, 그냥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다시 이제 나라를 회복하는 거죠. 어, 그런데 에, 그렇다고 해서 바알들의 이름을 안 부를 일은 없잖아요. 사실은 또 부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스룹바벨이 데리고 가가지고 어, 이 바벨론, 그 바벨론 생활 끝내고 스룹바벨이 일 차 귀환을 해가지고 성전을 짓고 하지만 또 문제가 생기죠. 그리고 이제 에스라가 또 데려가서 율법을 가르치고 나중에 또 느헤미야가 오고 이렇게 세 번 이렇게, 에, 귀환을 해가지고 종교개혁을 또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또 바알의 이름을 불렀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부르게 한다. 이게 뭐냐? 그래서 이것은 다중예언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것은 이스라엘이 이제 바벨론에서 돌아오는 거, 그거 하나 이 예언이고, 또 하나는 이제 이 예수님 시대에 이스라엘이 망했잖아요. 예루살렘이 또 망했어. 그리고 이천 년 만에 이스라엘 나라가 세워졌죠. 어, 그것도 그 예언도 저는 볼 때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뭐냐면 예수님이 다시 세상을 오시는 날, 세상을 심판하시는 날, 그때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가 진짜로 바알의 이름을 부를 일이 없죠. 바알들, 그러니까 신들, 바알이라고 하니까 이제 그 성경에는 바알 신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 신들을 부를 이름을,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를 일도 없는 거예요. 그거는 천국밖에 없어요. 천국에 가야만 다른 신들을 부를 일도 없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이 주님이 하나님 말씀하시는 이 구원의 날이, 그러니까 에, 마지막 심판의 날, 여호와의 날이죠. 구약 성경에서는 보통 여호와의 날로 표현해요. 심판의 날인데 그 심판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한테는 심판의 날이지만 믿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날인 거죠. 완전히 구원이 이루어지는 날이에요. 천국에서 영원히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는 축복의 날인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심판을 받을 때, 아, 그러니까 이거 끝장났구나. 어? 내 이제 앞으로 희망이 없구나. 난 천국 갈 소망이 없구나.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회개시켜가지고 구원해가지고 정말 좋은 것을 주시려고 사랑의 관계로 회복하시고 정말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심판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 다음에 이렇게 타이르고 위로하시고 그러는 거예요. 야, 내가 왜 심판하겠냐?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부모가 자식을 혼내면서 내가 너 왜 혼내겠니? 사랑하니까 혼내지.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구원의 날은 어, 이스라엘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마지막 구원의 날은 하나님을 믿은 모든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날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다 우리가 소망을 가져야죠. 그리고 그것은 이제 요 다음부터 십팔 절부터 이제 나오는, 나오는데 이십삼 절까지 나오는데 오늘은 시간이 돼서 오늘 여기까지만 설교하고 내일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회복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진짜 축복, 완전한 축복을 주시기 위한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이 은혜 속에서, 이 믿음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